갑자기 한 유튜버가 영상을 찍게 된다. 안녕하세요, 삐입니다. 자, 오늘 제가 밤에 불을 켜고 에어컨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시원하군요. 음흠. 두둑. 뭐야? 뭔 소리지? 두둑. 뭐야? 어, 이 소리는 또 뭐야? 어, 아! 과, 어, 무슨 소리야? 혹시 그 투명귀인가? 아! 아!
싱.
그의 정체는 바로 티읕, 미음, 이응, 귀응, 든. 시즌 일, 이 화. 두, 두 번째 귀신! 투명의 귀, 등. 등. 허, 저번에 칼은 필살기까지 다 써버려가지고 이제 절 못한다니까. 그래서 새로운 무기를 준비했지.
진짜?
바로 이 총이지.
아, 나는 책에 연구해서
흠. 총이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만들어봤지.
이렇게 해서 난 이 가루를 뿌리면 어, 영원히 잠들게 돼서 음, 그 시간에 죽을 어, 캐치될 거야.
아, 그래?
음, 그래서 좋은 무기야.
그러면 우리 귀신이 나타나면 이걸로 죽이자. 자, 귀신아 물러나라!
나 그리고 아이돌이라서 집에서 연습을 하고 있거든.
아, 흠, 하, 이 총 멋있구만.
아, 근데 이건 너무 어색하게 꾸미냐?
오, 진짜 마음에 들구만. 서연이와 태원이는 아무것도 모르던 투명의 귀, 과연 없앨 수 있을까? 아, 나 잠깐 화장실 좀.
아, 다 뿌려야만 하지.
어, 서연아, 서연아!
어? 왜?
내가 오면서 유튜브 보던 사람을 봤는데 유튜브에 투명 귀라는, 투명의 귀라는 귀신이 생겼대.
응. 어.
그 귀신을 우리가 이 총과 이 가루를 없애야 되지 않겠어?
어? 이쪽에는 어? 봐봐, 제목에. 제목에 투명 귀 나왔을 때 쓰라고 되잖아.
뭐죠? 투명귀의 마스크. 아, 잠깐만. 그 제목이 아닌데? 뒤를 넘겨보면
어?
바로 어
뭐라고 돼 있어?
투명귀의 습격이라고 돼 있어.
어? 잠깐만. 이쪽에 투명귀.
근데 잠깐만. 여기 이름이 작가가
어? 봐봐. 투명귀.
두 번째 귀신이 진짜로 나타난 걸까? 책 그만 읽어. 이건 그냥 책이잖아. 일단 빨리 없애자. <laughs> 투명귀를 없애야 돼.
어! 잠깐만.
총이 잘 돼 있는지 확인해야 돼.
잠깐만.
음, 총을 좀 늘릴까?
문이 열린다.
뭐야? 어디서? 무슨 소리가 나지? 뭐야? 기절.
응? 왜 난데?
어, 어디 방금 소리 들었어? 문 여는 소리가 들렸어.
응? 난 저쪽에서 그냥 갔다 왔는데. 앞에 무기에 뭐라고 돼 있는지. 근데 음, 저쪽에 투명기 안, 안, 안 보이는데 근데 이 위에 음, 뭔가 음, 생지 같은 게 달려있대. 그럼 그거 보면 바로 바로 그거 목욕할 수 있는 사람들은 다 목욕하라 했는데 저기 진짜 생지.
생쥐가?
생지 위에 올라와 있어.
어디? 잠깐만, 내 무기 어디 갔어? 야, 내 무기 좀 빼줘. 장난을 치다가. 일단 투명귀를 없애야지.
아, 됐다.
가자. 허. 아, 잠깐만. 나 화장실 좀. 아, 나 갔다 올게.
뭐?
너 저기로 가 있어.
응, 알겠어.
아, 또 화장실 가야겠다. 화장실 도착했다. 아! 와, 뭐야? 뭐야? 얼른 일로 와. 어딨어? 투명귀. 투명귀 어딨어? 빨리 오라고.
여기 생지 위에 날고 있었다.
빨리 오라고. 어디 있는 거야? 빨리 오라고. 빨리 이 자식아 오라고. 이 투명귀 어디 있는 거야? 뭐야? 신비의 큐브를 챙겨야겠어. 투명귀 얼른 나타나! 아! 저게 투명귀야? 하! 변신! 아! 하! 띵, 띵. 하야, 띵, 하. 하! 하!
태연아.
하! 저기 투명이 있어! 조심해!
으아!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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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싱.
안 되겠다.
어! 어.
시간의 정지!
투명귀가 나를! 어, 어, 어.
시간의 정지! 띵!
서연이는 무슨 귀신인지 알아냈다.
어?
그 정체는 바로 투명귀.
어떡해.
투명귀는 어? 바로 엄청난 능력을 가진 귀신이다. 어!
태연아, 일어나봐.
시간 정지가 풀렸다.
태연아, 안 돼.
어, 뭐야? 서연아, 빨리 와! 빨리 너 무기를 들고 와.
알겠어.
투명귀가 어디 있지?
투명귀는 지금 보면 너 뒤에 있어.
어!
안 되겠다.
어! 언제?
시간의 테이프.
어.
하! 띵.
어. 어.
이걸, 이걸 가루로 떨어뜨려.
하하. 아, 일단 조금 기절한 것 같아. 내가 일단 물리칠게. 네가 거기 있었군. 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라. 움직이면 쏜다. 움직이면 쏜다고 했다. 투명귀 마지막 발이다. 그렇게 투명귀는 쓰러졌다. 하! 투명귀 들어와!
어? 이쪽에 그림이 나타났어.
음, 야!
야, 그만해.
아, 투명귀가 들어온 건가?
투명이 들어왔어. 여기 보면 캐릭터가 나와 있는데.
음, 투명귀 빰.
이쪽.
세 번째 귀신, 잠자는 숲속의 귀신 담화. 뜬, 뜬, 뜬. 모든 카메라는 사라지고 이상한 카메라가 나타난다. 그리고 의문의 귀신 바로 뜬. 삼 편 다음화를 기대해 주세요.